교수님의 예측대로 9월 이후 거래량이 뚝 떨어졌어요. 거래가 안 되는데 매물을 급증하는 이런 현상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지금 우리 통계된 이후에 총 매물, 그러니까 월세, 전세, 매매 총 매물이 14만 건 넘은 게 처음이에요. 역대 최대예요. 14만 중에 9만 건 정도가 매매 매물이거든요. 서울 같은 경우에 9만 건이면 3년치 물건이에요. 팔려고 하는 분들은 빨리 팔아야겠다는 어떤 불안감이 있다 보니까 매물이 막 늘어났어요.
조만간 이제 하락세가 이어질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 뭐 서울이 하락 전환하지 않았단 말이죠.
네.
본격적인 하락세가 나타나는 거 한 내년 상반기 정도로 볼 수 있을까요?
현장에서는 실제 거래된 걸 보면은 지금은 6대4 정도로 하락 거래가 많습니다. 단순 평균 내면 하락이에요. 지금 지표는. 그거를 안 내죠. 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올해부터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거 무조건.
교수님의 예측대로 9월 이후 거래량이 뚝 떨어졌어요. 아파트 거래량이.
네,
더불어 서울 아파트 매물은 전월세 포함해서 14만 건을 돌파를 해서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다. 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근데 거래가 안 되는데 이 매물을 급증하는 이런 현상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그건 뭐 자연스러운 거 아닌가요? 사려는 사람이 없으니까 팔려는 사람 입장에서 사는 사람이, 우리가 상반기까지는 괜찮았잖아요. 그러니까 팔려는 사람 입장에서 사는 사람이 많으니까 아, 난 좀 이따가 가격 더 오른 다음에 팔아야지 하고 매물을 일단 잠그죠. 잠그는데 지금은 이제 반대 상황인 거죠. 완전히.
아, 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생각하실 게, 지금 트럼프 대선 확정되기 이전에 이미 이 현상이 있다는 거예요. 있었는데 지금 이제 터졌잖아요. 터졌다는 표현이 좀 웃기는 거죠. 트럼프가 됐는데 터졌다는 게 우리 경제에 도움이 안 되니까 그런 건데, 그 상황에서 그러면 부동산이 예전처럼 저금리 국면도 아니고 그러면 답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런 건 있겠죠. 강남 일부는 갈아타기로 대체하면서 부담 가능한 선에서 주택을 매입한 경우에는 매물을 안 넣었겠죠. 그리고 뭐 최근에 샀던 사람들은 양도세 비과세를 받으려면 뭐 3년은 보여야 되니까. 그럼 그분들 빼고도 물건이 더 많아졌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처리하거나 갈아타기를 안 하거나 마무리, 그러니까 자산관리가 안 된 매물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다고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거래량이 급감을 했단 말이에요. 제가 예측한 대로 9월부터 꺾이고 있고, 꺾이는데 그 폭이 크잖아요. 10월은 약간 살아났거든요. 11월이 결정타입니다. 근데 트럼프 대선 있기 전에 11월 6일이었잖아요. 그 효과가 나타나는지 이게 일반 사람들도 이거죠. 정부에서 정책금리로 지금 저금리 해주는 거 있잖아요. LTV 생애 최초. 이걸 활용해서 아, 머리 아프다. 하도 이상하고 뭐 올라간다 내려간다. 또 뭐 공급이 부족하다. 2026년 되면 25년은 충분하다. 뭐 갑론을박 하니까 자기가 기준을 할 때 2%짜리 금리다? 그러면 저금리라고 판단되잖아요. 일부 대상은 제한적이지만 그분들이 올해 좀 많이 샀어요. 샀는데 10월도 지금 붙었다가 지금 딱 보니까 분위기가 아니거든요. 지금 11월에 거래량이 더 줄었어요. 지금 거래량 보시면 이 그림 하나 보시면 우리가 패턴을 볼 텐데, 제가 이렇게 해서 주황색 선을 보시면 이 선을 넘어야 이제 상승으로 쭉 가는 건데, 지금 넘으려고 애를 쓰다가 정부가 정책금리를 써주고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심하게 꺾었거든요.
어. 네. 음.
심하게 꺾어서 이 유선에서 기다가 내려가면 이제 하락장 시작되는 거거든요, 본격적으로.
음.
근데 그 시기가 내년 초에 그 신생아론하고 또 몇십조 푼다 그러거든요.
네.
근데 그게 과연 예상대로 풀지는 지금 미지수예요. 왜냐하면 올해 지금 30조 세수 펑크 났잖아요. 그래서 지금 난리 났잖아요. 지금 뭐 요번 국감에서도 그 최상목 장관이 뭐 절절 매던데 돈은 없는데 지방교부금 안 주고 뭐 난리 났거든요.
음.
또 국회의원들이 지방교부금을 불용으로 처리하는 걸 가지고 이거 직무유기에 가깝다고 해서 법정 뭐 이런 얘기가 자꾸 나오고, 기재부가 자기 돈이 아니잖아요. 나라 돈이니까 설렁설렁 한다는 그 느낌이 지금 다 있잖아요.
음.
이런 분 또 법인세하고 뭐 부동산에 세금 많이 깎아줬잖아요. 그게 한 10조거든요, 1년에. 여러 가지 어떤 구도상에서 거기다 청약저축을 25만 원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없다는 게 보이는 거예요.
아.
25만 원인데 또 최근 국감에서 최상목 장관이 현재 지금 이 부족한 세수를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기금 있잖아요. 외평기금 벌써 끌어 썼잖아요. 아, 이것도 있네요. 외평기금을 끌어 썼으니까 외평기금이 좀 적으니까 지금 환율 올라갈 때 이거 정리를 못 하잖아요.
아.
대응책이 없잖아요, 벌써.
네네.
그러니까 이쪽에서 잘못한 게 계속 펑크가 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청약 저축 기금을 갖다 좀 또 쓰겠다고 했다가 몰매를 맞았거든요.
어.
그럼 우리가 판단할 게 뭐예요? 정부가 우리 SOC라 그러잖아요. 건설에도 보면 정부가 지출하는 재정이 충분할수록 소비에는 도움이 되잖아요.
음.
근데 그것도 지금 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환율도 오른다, 물가 오른 거 여러 면으로 볼 때 기업들이 상태가 좋아야 우리 월급 샐러리맨들 올릴 텐데 실질 가처분 소득이 감소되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보고 어떤 바보가 집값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겠어요. 그런 면에서 볼 때 지금 단순하게 이게 뭐 14만 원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 물량이면 14만 중에 9만 건 정도가 매매 매물이거든요. 서울 같은 경우에 9만 건이면 3년치 물건이에요. 근데 뭐가 공급이 부족을 해요? 돈이 부족한 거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가격 조정이 되면 사겠죠, 사람들이.
네.
저는 그런 시기가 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매물이 급증하는 이유는 이게 이제 뭐 전세 포비아처럼 약간의 경제는 심리라고 하는데, 매물 갖고 있던 분들 요즘 댓글을 보면 제가 죄송한데 저도 이제 유튜브 하니까 댓글들 딴 데 나가서 딴 방송 나가서 이렇게 하면 댓글에 그 안티 팬들의 그 수위가 갑자기 세졌어요.
어. 어.
요즘 세지고 양이 많아졌어요.
네네. 어.
그래서 왜 그런가 생각해 보면, 그분들 입장에서 작년에 그러니까 고점에 투자한 친구들 있을 거 아니에요. 갭 투자를 했는데 23년도에 막 올라갈 때 그게 한 80%밖에 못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100% 샀으니까 20% 손실이니까 못 팔았잖아요. 요번에 이제 넘어가려고 그러니까 판 분도 있지만 못 판 분들은 물론 강남 일부는 전고점을 돌파했지만 그건 한두 개 거래고 나머지는 거래가 안 되잖아요. 그 뒤로.
네.
그럼 그걸로 팔려고 되는데 안 팔리고 있단 말이에요. 안 팔리는데 그동안 여유가 있던 사람도 또 매물이 나와. 그럼 이제 경합이 붙잖아요. 가격이 낮춰 팔리잖아요. 그 타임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화풀이를 어디다 하겠어요? 저한테 하겠죠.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분위기가, 그러면 현재 소유자들 중에 이 자산에서 어떤 레버리지에 부담이 되는 분들이 불안감이 좀 팽배한 상황이지 않을까.
음. 네.
그러면서 물건이 지금 많아지고 있어가지고 매물이 또 특이한 현상이 하나 보면, 여러분 얼마 전만 해도 전세난 이런 얘기 들었잖아요. 월세 너무 높아져서 난리 났었잖아요.
음.
지금도 그런 혼동성 기사들이 나오는데요. 지금 그림 보세요. 보시면 지금 우리 통계된 이후에 총 매물, 그러니까 월세, 전세, 매매 총 매물이 14만 건 넘은 게 처음이에요. 역대 최대예요. 대한민국 역대 최대인데 그 와중에 전세 매물이 7월 기점으로 계속 늘고 있습니다.
네.
매물이 7월에 2만 한 6, 7천 밖에 안 됐거든요. 지금 3만 3천 건대예요. 아니 전세 뭐 난이라 그러고 전세 가격이 오른다 그러고 한국 부동산원의 아주 그 조작에 가까운 주간 통계가 펌핑을 하고 있지만 지금 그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전세 매물이 늘 일이 없죠. 매매 전환 수요로 가야지. 그리고 월세도 늘잖아요. 물론 여기 이제 둔촌주공에 12,000세대도 가세를 하고 또 강동구에 또 3,000세대 있거든요. 이런 또 입주 물량이 있고 내년 초 되면 또 동대문구 은평구 쪽에 한 7, 8,000세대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막 쏟아지는데 트럼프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면 심리적으로 누가 상식적으로 볼 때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잖아요. 쉽게 말하면 보트를 타고 나가려고 하는데 파도가 너무 쳐. 그럼 나가겠어요?
못 나가죠. 네.
기다리죠.
네.
지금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러면은 팔려고 하는 분들은 빨리 팔아야겠다는 어떤 불안감이 있다 보니까 매물이 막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게 제가 11월하고 12월에 크게 올 것 같고 아마 정부는 다급해서 이게 문제가 되면 PF 문제가 연결되잖아요. 정부는 아마 선제적으로 12월 되면 분명히 이런 얘기 던질 거예요. 그린벨트 이번에 5만 호 푼 거, 그거에 토지 보상이 나오면 뭐 그거 나중에 나오거든요. 근데 그렇게라도 안정시키려면 가격 조정을 그거 하고 이제 3기 신도시 보상 끝나간다, 뭐 보상금 마무리된다 이러는데 이미 네 군데는 거의 다 끝났거든요. 한 군데만 늦게 발표해가지고 지금 보상 중이거든요. 이미 네 군데는 정리됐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안 맞아요. 근데 그런 기사들이 나올 거예요.
음.
혼동시키려고. 그래서 시청자분들한테 드릴 말씀은, 올해부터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거 무조건 지금은 조심해야 되는 부동산 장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식도 또 영향 받잖아요.
네, 네.
주식에 신용융자 걸거나 이런 분들은 급하게 되면 메꿔야 되니까, 그러면 부동산 있으면 뭐 담보대출을 받던 뭐 어떤 형태가 또 벌어지잖아요. 팔던 뭐 이런 현상들이 좀 종합적으로 12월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나타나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아무튼 간에 이제 이런 매물이 증가를 하고요.
네.
거래량도 둔화되면서 조만간 이제 하락세가 이어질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 뭐 서울이 하락 전환하지 않았단 말이죠.
네.
본격적인 하락세가 나타나는 거 한 내년 상반기 정도로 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지금 요번 주부터 일단 좀, 그리고 이제 신고가 개념이 아시겠지만, 이거 뭐 객관적인 건데, 이번 정부는 그 자전거래나 허위 신고에 대해서 조사를 안 했잖아요.
아, 네네.
약간 방치하는 느낌이 있죠. 그러면 이런 말씀 드릴게요. 요즘 방치라는 걸 아니까 우리나라 같이 머리 좋은 분들이 분녀의 담합 옛날에 막 벌칙 받고 그랬잖아요. 벌금 5천 맞고 징역 뭐 이렇게 나오고. 지금 곳곳에서 수도권에서요, 대놓고 합니다, 지금.
오,
근데 그것이 지금 지역에서 좀 트러블 있는 것도 있어요, 실제로.
음.
부동산하고.
네네.
아니, 지금 안 팔리는데, 그럼 낮춰서 팔아야 되는데, 그럼 그 부동산을 갖다가 가스라이팅 하잖아요. 근데 그게 지금 벌어지고 있다가 그거와 상관없이 지금 경제 상황이 갑자기 이렇게 좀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약간 잠잠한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이 본격적으로 안 내려갔다고 느끼지만 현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마용성하고 강남 4구 그리고 양천구, 동작구 이 정도까지 9개 구는 좀 힘을 받고 있어요. 서대문구도 좀 조금 힘을 받고 있고, 근데 그것도 또 많이 올라서 지금 끝물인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 17개 구는 계속 그냥 이 상태예요. 20, 30% 하향된 데서 조정되고, 동대문 같은 경우는 최근에 그 경매 지표가요, 상당히 안 좋습니다. 경매 매물이 너무 많이 나오고, 동대문구도 많이 올랐거든요.
어,
그럼 동대문구를 기준으로 상위 30%, 중위 30%에 끼거든요, 동대문구가. 그러면 중위가 무너지면 이게 약간의 역풍선 효과가 따라가거든요. 왜? 이쪽에 대체제가 있으니까 강남에 15억 사느니 여기가 10억이다 그러면 가성비를 따지고 넘어갈 수도 있잖아요, 신축이면. 뭐 이런 현상들이 좀 벌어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어서, 그러니까 평균을 내니까 예를 들면 그렇죠. 삼성전자가 5만 원 오르면 이게 25%니까 다 오른 것 같지만 지금 평균이잖아요, 지수가.
네.
그리고 저는 믿지 않는 데이터지만 주간은 믿을 수가 없어요, 사실. 몇 개 그냥 자전거래 해가지고 신고가만 치면 평균을 올리니까, 실제 거래된 걸 보면은 지금은 6대4 정도로 하락거래가 많습니다. 그리고 단순 평균 내면 하락이에요, 지금 지표는.
어, 네네.
근데 그거를 안 내죠.
아,
부동산은 통계 방식이 달라요.
음.
결정적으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정성적 요인, 자기들 뇌피셜로 넣는 대목이 이게 무슨 통계입니까?
아, 아,
그래서 이거는 이제 확실하게 내려가면 그때 아마 지표가 뜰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내려가고 있다.
아,
다행히 또 역으로 또 수도권 일부 지역하고 이게 따로 볼 게 뭐냐면요. 수도권에서 지금 뭐 과천, 광명 그동안 많이 올랐잖아요. 과천은 지금 버티고 있는데 광명은 지금 쭉 빠지고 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 다른 지역들에서 많이 빠진 데들이 있어요. 거래가 없고. 이 친구들은 어느 정도 저점에 다 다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수요가 쏠리다 보니까 이쪽에 수요가 없으니까 거래가 없다가 여기 보니까 돌아보니 뭐 눈 떠보니 선진국이라고 눈 떠서 다시 돌아보니 입지나 이런 걸 따질 때 큰 차이가 없는데 가격이 많이 내려와 있네. 이쪽에 지금 수요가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이제 그동안 많이 떨어졌던 데들은 지금 강보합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천도 마찬가지고 뭐 이런 상태니까 시장을 좀 발품 파시면은 지금 하락거래 중에서 좋은 물건도 접하실 수 있습니다.